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예배 자리에서 다시 보게 돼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지난주 제가 없어도 은혜스럽다면서요. 저 또한 네팔에서 상당히 은혜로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때로는 그런 시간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서로 또 다른 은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고, 그러면서 그 은혜 가운데 모두가 정말 은혜스러웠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번 네팔 선교여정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 가운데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먼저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기도로 또한 마음으로 또한 물질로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네팔 선교는요, 무엇보다도 기도가 중심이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오래전에 우리가 계획했던 그런 선교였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선교 바로 직전에 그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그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고, 그러면서 영적으로 이렇게 준비하게 하셨고, 또한 그 기간 동안에 또한 저뿐만 아니라 그 많은 성도들이 지속적으로 기도가 있었던, 그래서 준비했던 그런 선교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우리가 말씀을 짧게 나눈 후에, 우리가 짧지만 우리가 헌금 시간에 영상을 통해서 그 선교에 대한 은혜를 이렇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나눌 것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짧은 기간도 아니었고 상당한 긴 기간이었기 때문에 그 네팔에서 그 하나님께 역사하셨던 그런 세밀한 손길들, 그 간증들 나눌 건 많지만, 그게 간략하지만 우리가 사진을 통해서 이렇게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때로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을 때 그런 길을 걸어갈 때가 있죠. 우리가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또한 말씀을 봐도 전혀 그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도 않고, 또한 애써서 신앙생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길이 막힌 것처럼 답답해할 때가 우리 모두에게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럴 때 자연스럽게 마음속에서 아마 이런 질문이 나올 겁니다. 예수님, 지금 제 곁에 계신 거 맞나요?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잖아요. 그 임마누엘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길이 막히고 뭔가 답답할 때 그 임마누엘이 아니라 예수님이 전혀 느껴지지 아니고 보이지 아니하고 정말 예수님은 안 계신 것 같은 이런 삶이 우리에게 참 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두 제자도 바로 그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마음으로 바로 엠마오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죠. 예수님 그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후에 그들의 모든 기대와 소망이 다 무너진 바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이지 않자 두 제자의 발걸음은 너무나도 무겁고 지쳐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걸 말씀해주고 있을까요? 성경은 매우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날 두 제자가 예수님이 안 계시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 바로 예수님은 이미 그들과 함께 동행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오늘 본문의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안 계셨다, 안 계신다, 보이지 않는다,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서 낙심하고 실망하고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바로 그런 과정이에요. 근데 그 순간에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성경은 그걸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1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예수께서 그들과 동행하시나. 근데 그 예수님을 그들이 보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보지 못해도 언제나 우리 곁에 걸어가신다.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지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수님 안 계신 것 같고 보이지 아니하고 굉장히 답답하고 뭔가 일이 꽉 막힌 것 같고, 여러분 그런 순간에 예수님 여러분 곁에 계신 거예요.
아멘.
내가 그걸 보지 못할 뿐입니다. 예수님 안 계셔서 보지 못하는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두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이미 그들과 동행하고 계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해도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곁에서 우리와 함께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다.
아멘.
왜 우리가 보지 못할까요? 우리 눈이 흐려졌기 때문에 우리 눈이 그걸 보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답한 거예요. 16절 말씀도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런 문제는 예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이게 문제가 아닌 거죠. 정말 그들의 눈이 열려져 있는가 열려져 있지 않은가, 이게 문제인 거예요. 바로 두 제자는 슬픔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좌절 때문에 예수님께서 함께 옆에서 걸어가고 계셨지만은 그래서 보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동안 다니엘 기도에 21일 동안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끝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무거우면 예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일상의 삶 가운데, 그 문제 가운데 우리가 들어왔을 때 그 받았던 은혜가 흐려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감사한 것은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예수님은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단지 보지 못할 뿐입니다. 여전히 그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 그게 정말 감사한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실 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이름을 주셨습니다. 구원자, 또 다른 이름, 즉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이걸 우리에게 지금 메시지로 주시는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아멘.
어떤 특별한 사람과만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특별한 사람과 함께하기 위했다면 아마 왕궁에 오셨을 거예요. 화려한 곳에 오셨을 겁니다. 그러나 가장 낮고 천한 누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구유에 오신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신 겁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두 제자와 동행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을 풀어주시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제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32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말씀을 설명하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게 두 제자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먼저 바꾸지 않으십니다. 물론 그러실 수도 있겠죠. 특별한 경우에. 일반적으로는 하나님 상황을 먼저 바꾸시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을 먼저 뜨겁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말씀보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뭔가 열어주기를 원해요. 상황을 바꿔주기를 원합니다. 그럼 나는 바뀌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 방법이, 일반적인 하나님 방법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먼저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 눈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 뜨거움은 우리가 이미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셨던 여러분의 그 뜨거움이죠. 뭔가 감동이 있었잖아요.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선교지에서도 제가 수없이 경험했던 바로 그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예수님과 떡을 떼는 순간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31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예배의 자리에서 다시 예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말씀이 없이는 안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선교 여정 가운데서 제 마음에 가장 크게 남은 고백은 예수님께서 정말 함께하고 계신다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네팔 너무 열악했어요. 우리가 방글라데시 선교하고 하잖아요. 방글라데시 굉장히 열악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네팔하면 우리가 히말라야 산, 뭐 에베레스트 산, 뭐 여러 가지 산악인들에게 가는 이런 걸 생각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트레킹하기 위해서 여행 가는 이런 걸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환상적이고 멋있어요. 우리가 그것만 본다면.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들의 삶은 우리가 방글라데시보다도 더 힘든 바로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냥 나라 자체가 산 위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어느 잠깐 옆에 도시를 간다고 할지라도 3시간, 4시간 가는 것은 보통이에요. 도로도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선교지에서 첫 번째 교회를, 이게 롤파 교회 첫 번째 교회를 갈 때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밤에 돌아왔습니다. 한 교회를 가는데요. 그러면 걸음걸이가 얼마나 나올까요? 그냥 차로만 이동했기 때문에 거의 걷지 않았어요. 근데 핸드폰에 걸음걸이 찍히잖아요. 얼마 찍혔을까요? 17,000보 이상 찍히더라고요. 안 걸었는데. 그만큼 손에 들고 있는 핸드폰이 진동으로 덜덜덜 하면서 그게 걸음걸이로 측정하는 거예요. 아마 차가 속도가 있었다면 아마 안 찍혔을 거예요. 근데 비포장 도로에다가 구불구불한 도로에 산을 보통 2000m 이상 되는 산을 넘어가야 되고, 그동안 그게 다 걸음걸이 잡혀가지고 우리가 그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그 나라가 열악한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걸음걸음 하나하나를 함께 동행하시고 임마누엘 하신 겁니다.
아멘.
그리고 저는 이 은혜가 저 한 사람의 고백으로 머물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전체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모두가 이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임마누엘 시선으로 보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삶을 이제 임마누엘 시선으로 바라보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그럼 우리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지금 내 곁에 안 계신다, 이 시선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문제 앞에서 우리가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도 임마누엘 시선으로 우리 삶을 바라보게 된다면 바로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데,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데, 내 문제 다 아시는데, 여러분, 그럼 걱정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문제 다르게 보일 겁니다. 사람도 다르게 보일 것이고 교회의 사명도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는 순간 그들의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 임마누엘 시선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결단은요, 교회가 그 동행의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있으면 좋겠어요. 네팔에서 보았던 은혜, 우리가 함께 기도로 만들었던 그 은혜, 교회 전체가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사람의 뜨거움이 아니라 공동체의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다음 세 번째 결단은요, 우리의 예배와 섬김이 다시 걸어가는 발걸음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예배와 섬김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시 걸어가는 발걸음이 되겠습니다. 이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는 즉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계속 그 길을 걸어가지 않았어요. 완전 되돌아섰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배의 자리로 돌아가셔야 돼요.
아멘.
섬김의 자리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선교의 자리로 다시 걸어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네 번째 결단은요, 앞으로의 선교와 다음 걸음을 믿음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네팔 선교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황명수 목사님 계속 연락 오더라고요. 어떠냐고. 괜찮아요. 좋아요. 밥 잘 먹어요. 아무 문제 없어요. 좋아요. 근데 사실 굉장히 힘들어요. 저 밥 잘 먹거든요, 선교지 가면. 근데 이번 선교는 정말 힘들었어요. 먹는 것도 힘들고 어디 가서 빵 먹을 데도 없어요. 제가 좀 없습니다. 물도 마음대로 못 먹잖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이 선교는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길이에요. 그 선교 하나님이 아시겠습니까? 하나님 물론 하시죠. 근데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그럼 누군가가 그 선교의 하나님의 도구가 돼야 되고, 그럼 우리를 그곳에 보내셨다는 것은 그냥 한 번 맛보고 그냥 중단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계속 하라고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저도 좀 편안한 곳 가고 싶어요. 우리 태국도 가지만 크게 마음은 없어요. 태국 가서 강의도 하고 하지만은 크게 그곳에 아, 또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 없습니다. 근데 방글라데시 또 해야지. 네팔도 힘들지만 그 과정에서는 불평도 있어요. 근데 또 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어요. 아마 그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아닐까 싶어요.
아멘.
바로 이번 선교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다음 걸음의 시작인 거죠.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동행하신 길이라면 그 길은 언제나 새로운 은혜가 있는 길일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는 눈이 밝아지고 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즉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 즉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 여러분, 이 은혜 받은 자에게 삶인 거예요. 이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다시 일어납니다. 다시 걸어갑니다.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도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제 눈을 열어주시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걷게 하소서. 여러분, 이 고백 있어야 돼요. 예수님, 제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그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다시 예배하겠습니다. 다시 순종하겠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말씀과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눈을 밝혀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바로 그리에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 받으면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 좋다 했잖아요. 좋다. 기분 좋다. 뭔가 있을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인 거예요. 내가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말씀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까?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뭔가 상황이 바뀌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물론 상황이 바뀌기 기도해야죠. 그러나 그 이전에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바뀌기를 원해서 기도해야 돼요.
아멘.
내가 바뀌면 상황 바뀌는 거야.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바뀌지 아니하고 상황은 바뀌기를 원한다면 절대 그 상황 바뀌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 앞에 상황이 바뀌잖아요. 조금 지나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내가 바뀌면 원위치 돌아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그 새롭게 주시는 은혜들을 우리가 날마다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제 눈을 열어주십시오. 제 눈을 열어주십시오.
제가 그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눈은 흐려졌어도 예수님과 언제나 우리 함께 걸어가고 계심을 다시 깨닫게 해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처럼 저희의 마음이 무겁고 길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 곁에 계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 눈을 밝혀주시고 말씀 속에서, 예배 속에서, 일상의 작은 순간 속에서 저희와 동행하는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 마음이 다시 뜨거워지게 하시고 지쳐있던 우리의 발걸음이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무너졌던 우리의 믿음이 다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부터 다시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허락해 주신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갈 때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 속에서 담대하게 걸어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영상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진에 보는 것처럼.